안녕하세요. 아, 김 시한 원장입니다. 오늘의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 어, 큰 주제는 효소 왜 중요한가를 어, 강의를 하는 데 있어서 음, 오늘은 효소의 음, 하나의 효소는 한 가지 역할만 한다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서 오늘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효소는 구조적으로는 단백질이다. 효소와 단백질은 어, 특정한 기능을 가지고 신체 내에서 그 기능이 발현되는 부위에 존재한다. 이는 정해진 물질에만 반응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하나의 효소는 한 가지 역할만 수행한다. 즉, 소화 기능을 좋게 하는 효소, 해독 작용을 도와주는 효소, 근육을 단련시켜 주는 효소, 어, 가 각각 다른, 다른 뜻이다. 소화 기능이 약해진 사람은 소화 효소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소화를 도와주는 효소를 섭취해야 한다. 해독 기능이 약해졌다면 역시 그것을 도와주는 효소를 드셔야 되고요. 근육을 키우고 싶다면 근육 강화 작용을 하는 효소를 섭취해 주어야 한다. 근육을 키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근육 운동 후에 단백질 보충제를 먹는 이유는 그 근육의 주성분이 바로 단백질이고, 단백질 보충제에 근육을 강화시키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다.
효소는 주효소가 있고 어, 조효소가 있어요. 보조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식을 통해서 어, 영양소를 공급하고 그 영양소 안에 효소가 들어있는데 그것을 어, 먹음으로써 재활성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흔히 어, 위가 약해져서 소화, 분비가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그 소화 효소가 어, 들어있는 식품을 먹음으로써 소화를 촉진시키고 완화시키고 어, 건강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또한 해독 효소가 부족해지게 되면 해독을 시키는 효소들이 식품으로 먹음으로써 어, 활성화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어, 술을 못 마시는 분들은 알코올 해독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어, 노화 방지 효소가 없어서 노화가 촉진되는 경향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갖다가 아, 효소를 다양하게 에, 먹음으로써 어, 건강을 유지하고 지속하는 데에 에, 효소를 먹는 이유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 효소, 즉 음, 하나의 효소는 한 가지 역할만 한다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로서 효소 왜 중요한가 라고 하는 큰 주제는 어, 마칠까 합니다. 다음 주제로 어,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발효, 효소가 답이다 라고 하는 주제로 갖다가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김 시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